에너지가 어떻게 발생하는지 궁금해요.
에너지는 기름으로 만들지 않아요?
그래도 동생이 있으니까 좋죠. 없는 것보다 낫잖아.
안녕하십니까. 신세계 프로퍼티 정태식 파트너입니다. 스타필드가 지역아동 청소년들을 위해서 반짝반짝 빛나는 하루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특별한 하루를 선물할지 저도 참 기대가 됩니다. 자, 그 현장으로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자, 따라오세요. 저는 지금 스타필드 고양점에 나와 있는데요. 아이들을 위해서 특별한 하루를 선물해 주실 한 분 모셨습니다. 도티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본격적으로 저희 오늘 진행하는 행사 관련돼서 좀 여쭤볼게요.
네.
아이들을 위한 스타필드 플레이 라이브, 도대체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어, 요즘 이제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서 지역 청소년 아동들이 집콕하는 경우들도 많고 대외 활동들 함께 모여서 놀 수 있는 시간들이 별로 없잖아요. 스타필드 플레이라고 해서 아이들이 함께 모여 즐거운 시간도 보내고 본인들의 고민 같은 것들도 나누는 그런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혹시 그러면 처음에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스타필드에서 지역 아동 청소년들을 위한 문화체험 프로그램들을 굉장히 자주 열었다고 해요.
아,
근데 제가 또 동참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하셔가지고 디지털에서 활동하던 크리에이터인데 요즘 시국에 딱 맞는 것 같다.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게 또 제 즐거움이기도 하니까요.
아.
같이 소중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기꺼이 참여하게 됐습니다.
도티님의 이런 마음이 아이들에게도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집콕 생활만 하고 있는 친구들이 정말 많아요.
음. 네.
이런 친구들에게 형으로서 오빠로서 한마디만 해주신다면요.
그 친구들이 굉장히 좀 답답하고 집에만 있는 게 힘들 수 있다는 거 충분히 이해해요. 그래도 그 과정 속에서 꼭 나쁘기만 한 일은 없잖아요. 네, 뭐 가족들과 더 나은 시간을 보낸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디지털에서 친구들을 만나는 것도 지금만 경험할 수 있는 또 특별한 시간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음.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바라고요. 이제 좀 나아지면 스타필드에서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다양한 콘텐츠들 직접 와서 즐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우리 스타필드에서 준비한 플레이 라이브에 또 여러분들이 놀러와 주셨어요.
네, 라이브에 네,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우리 친구들도 요즘에 밖에 나가서 뛰어놀고 싶고 특히나 가을 날씨라 너무 좋은데 어, 아, 그래서 이제 특별한 시간을 마련을 했잖아요.
네, 가을 날씨 뛰어야 되는데 아 답답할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의 애칭을 한번 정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애칭
음, 강남의 강 도티의 도를 줄여서 강도?
간도? 간도 좀 안 좋잖아요 간도.
어, 강도 여러분 이러면 좀 이상하잖아요?
예, 예.
저는 스타필드 지금 저희가 플레이 라이브 하는 거잖아요.
<laughs>
스타필드니까 뭐 별이잖아요. 별별이.
별별 별사탕 결정.
어, 별사탕 좋다. 우리 별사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별사탕 알겠습니다.
네, 우리 별사탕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별, 네. 귀엽다 별사탕.
네, 애칭도 정했으니까 첫 번째 문제부터 바로 한번 진행해볼게요.
네.
제가 오프닝이 좀 길었어.
가보시죠.
네.
가보시죠.
자, 첫 번째 게임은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별다섯. 이거 말고는 할 수가 없어.
어, 오징어, 아, 오징어 아니에요.
어어어, 약간 아, 아니에요. 이름 아닙니다, 아닙니다.
로봇춤 아닙니다. 어, 아,
원숭이 아닙니다.
어, 어, 오, 그 다음에 어, 저건 뭐죠? 어, 두 번째 건 뭐야? 저 송곳이야? 뭐야?
송곳이 뭐예요?
어, 정답 나왔어요. 미니언 티비님.
아, 나세요.
야,
스타필드. 하나?
어, 불닭 소스가 많은데요?
불닭 소스 안 나왔잖아요, 거의.
아, 제일 많아, 제일 많아. 저 진짜 보이는 대로 하는 거야, 진짜.
소스가 나왔. 형.
아, 어, 정답 나왔어! 맞아요, 피젯 스피너입니다.
이야, 대단하다.
축하드립니다. 네.
야.
어, 저희 이 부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이 부는 고민 상담 시간이에요.
고민 상담.
그러면은 저희가 별사탕님들 고민을 이제부터 좀 만나볼 텐데 현장에 놀러온 별사탕이 분이 계시대요.
네.
자, 그럼 첫 번째 고민 친구 만나볼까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와, 네, 자, 자동문 찡.
아. 들었어요. 너무 귀엽다.
네. 우리 친구는 요즘에 고민이 뭐예요?
네. 에너지가 어떻게 발생하는지 궁금해요.
에너지가 어떻게 발생하는지 궁금하다.
아, 에너지가 어떻게 발생하냐?
운동 에너지도
운동 에너지.
운동 에너지?
만들 수 있겠는데요.
운동 에너지는 운동하면 생겨요.
그 이게 막 뛰다 보면 혈액순환이 돼가지고 피가 확, 피가 확 아니야?
혈액순환이 왜 나와? 아니, 그게 아니라.
에너지.
야, 이거 어렵네. 우리 채팅창으로 에너지 어떻게 만드나요?
자, 에너지는 기름으로 만들지 않아요?
우리 졸리비님이 아이한테 잘못된 정보를 주면 안 된다고.
<laughs> 그쵸? 예, 그래서 생방송이니까 나중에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사과하세요, 강남님. 네. 네.
진짜인지 아닌지.
아, 에너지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만들어요. 그러니까 발전소들이 있잖아요.
아, 그, 그죠?
발전소.
그
화력 발전소는 연료를 태워서 불이 에너지가 되고, 수력 발전소는 댐 같은 거 물이 떨어지는 낙차로 만들기도 하고, 핵에너지는 핵융합을 통해서 원자력 발전소.
불로. 핵?
응.
아, 아, 핵 말고?
그렇죠. 핵, 핵, 핵이 원자로.
아, 그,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용해서 예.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제가 고민 상담을 많이 해봤는데 에너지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가 고민인 친구 처음 만났어요.
에너지, 어, 그거는 고민이 아니라 무슨, 자, 어린애들, 어린애들 못 알아듣고 외국인도 못 알아듣고 있어요 지금.
어렵네. 이게 설명하기가 참 어려워. 이게 내가 선생님이 아니라서. 아, 그러니까요. 음, 아무튼 뭐 저희가 더 자세하게 알게 되면은 개인적으로 연락드릴게요.
음.
네.
어, 알겠어요.
<laughs> 이런 거 다 유튜브에 써 있어요.
네. 아우, 과학의 미래가 밝다고. 그러니까 이런 호기심 많은 친구들이.
아, 맞아요.
뭐 우리 친구가 꿈도 되게 다양하고 고민도 많고 저희가 응원하고 있도록 할게요.
네. 네. 응원.
네.
같이 고민 들어줬던 우리 별사탕 친구들한테 카메라 보고 한마디 할까요? 인사?
고마워요.
고마워요.
어, 그리고 오늘 어땠어요? 이렇게 고민 상담 해봤는데.
음, 풀리는 기분이.
진짜?
풀린 느낌은?
어, 어.
네.
네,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네. 자, 그럼 다음 친구도 한번 만나볼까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현준이의 고민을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어떤 고민이 있나요?
강아지 갖고 싶은데 엄마 아빠가 안 사줘서요.
네. 어. 아,
아, 이거는 완전히 강남이 문제.
이거는
우리 엄마가 진짜 심했어요.
아, 지금요?
절대 안 된다고. 돼요.
어, 그래서 어떻게 설득을 하셨죠?
그래서 제가 강아지를 받아서 엄마 입에 그러니까 쪽 하고 엄마가 본 거죠.
어, 네. 어, 어, 어.
뭐 어떻게 귀엽잖아요.
그쵸. 일단 보면 못 참지.
일단 보면 못 참죠.
그쵸.
제가 한 이십 분 뒤에 딱 들어가 봤어요, 집에.
어.
색 안고 이렇게 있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요?
이게, 이게 해야 됩니다.
어. 우리 친구는 아직 성인이 아닌데 어떻게 진행해요?
아, 그래요. 그 꿈이 뭐예요?
유튜버요.
그러면 어, 강아지도 좋아하니까 강아지랑 같이 유튜브를 해도 되겠다.
그러니까요.
어, 그러면 부모님이 허락해 주실 수도 있겠네요. 우리 미경리님께서 강아지랑 같이 유튜브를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남겨주셨어요.
네.
우리 이렇게 고민 상담해준 친구한테 고맙다고 한마디 할래요?
고마워.
어, 아주 얘기도 잘하고.
아이, 귀여워.
우리 진짜 친구가 좋아하는 걸로 나를 표현하고 컨텐츠도 만들고 한다고 하면은 허락해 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음.
네.
만약에 그런 강아지를 키운다면 엄마 말씀을 더 잘 들을 예정인가요?
네.
진짜?
네.
어떻게 잘 될 거예요?
그걸 어떻게 믿어요?
하면은 그냥 잘 들을 거예요.
네.
강아지를.
어, 근데 본인이 더 강아지보다 귀여운 거 아닌가요?
어. 너무 귀엽다.
우리 친구들도 나 같으면 벌써 들어줬다 이렇게 너무 귀엽다고 우리 현준이가.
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별사탕 친구들한테 인사도 하고 오늘 어땠는지 소감 발표 한번 해볼까요?
네.
고민 상담해보니까 엄마가 들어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 현준이 꼭 소원을 이루길 바라고 유튜버가 되길 바랄게요.
네.
저희가 응원하고 있을게요. 현준이 안녕.
네.
안녕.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이번에는 영상통화로 고민 상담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음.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귀여워. 안녕하세요.
어, 네. 고민이 뭐예요?
동생이 제가 아끼는 물건을 만지고 안 줘요.
만짐 아, 만지고 안 줘요.
아, 안 주면 좀 문제가 있지. 근데 혹시 동생이 본인을 엄청 좋아한다라고 느낀 그런 경험은 없나요?
네.
없다고? <laughs> 없다고? 혹시 동생한테 다른 하고 싶은 말 있나요?
내 물건 좀 만지지 말라고.
그거 말고 동생한테 같이 이렇게 놀아서 너무 재밌고 잘 지내보자 약간 이런 좋은 말. 없음 말고.
어.
그래도 동생이 있으니까 좋죠. 없는 거보다 낫잖아.
네.
어, 됐다. 어, 다행이야.
동생, 동생, 동생 사랑하잖아요.
다행이다. 우리가 너무 대답을 강요하는 거 아닐까요?
어, 나 저 외 외국 외국애라는 사람.
어, 어,
<laughs> 근데 언니가 나이가 많으니까 좀 약간 그런 부분에서 이해를 해야 되지 않나.
어,
부모님들이 말하는 게 항상 언니 보고 참아라. 근데 그거 들으니까 또 언니는 열받고.
어.
근데 나중에 어른이 되잖아요. 지금 웃겨요, 그게. 그러니까 어, 그치, 그치.
그 제일 친한 친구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참는 게 예, 낫지 않아요?
음.
뭐 동생이니까 아, 알아서 해. 뭐 이런 느낌?
그 그러다 보면은 동생도 아, 언니가 나를 배려해 주는구나 이러고 느끼고 더 말도 잘 듣고 사이좋게 지낼 수 있을 거예요.
예.
어쨌든 저는 우리 친구가 동생하고 같이 지내는 시간들이 지금은 조금 막 서운할 때도 있고 싸울 때도 있지만 나중에 강남 삼촌이 말한 것처럼 제일 친한 친구가 돼서 진짜 훌륭한 그런 인생의 동반자가 되지 않을까.
네. 맞아요. 동반자.
어.
지금 댓글에 여동생 너무 귀엽다고 자꾸 나오네요.
어. 맞아요. 동생 귀엽다는 얘기가 많아요.
예. 근데 제가 봐도 지금 애교가 많고 너무 귀여워요.
그러니까.
저렇게 애교 많은 여동생 없어요.
어, 아, 내, 내 동생 하고 싶다.
많이. 예.
그래서 우리 오늘 동생이 물건을 가져간다라는 고민을 말해주셨는데 사실 그냥 동생을 조금 배려해주고 잘 지내다 보면 해결될 것 같고 우리 친구 꿈 꼭 이루길 저희 삼촌이 응원하고 있을게요.
네. 그죠. 어, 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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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또 봐요.
안녕.
고마워요. 근데 사실 너무 귀엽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나이가 들수록 고민은 사라지고 현실의 걱정들만 늘어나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이런 순수함을 이 스타필드 플레이와 함께 기억하고 떠올릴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고요.
네. 맞아요. 네.
어, 우리 댓글도 좀 볼게요. 우리 일랭맨님, 강남님 계속 나와달래.
강남이 예. 아유, 그거는 생방송이라.
야, 그럼 전 집에 갈 테니까 아, 부탁하잖아요.
아니 아니요. 이제 가, 가 아니 집에 가야 돼요 지금.
두 시간만 더 하고 오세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계속 네.
네, 오늘 이렇게 어쨌든 많은 분들과 함께 했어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어, 재밌으셨나요?
어, 이렇게 약간 사실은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니까 기업에서 이런 거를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예. 음.
스타필드가 이런 지역 아동 청소년들을 위해서 다양한 문화체험 프로그램들을 꾸준히 진행하고 있고요.
네. I love starfield.
어, 이렇게 오늘도 우리 아이들과 또 청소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셨는데 시국이 나아지면은 이 스타필드의 재미난 놀거리들, 먹거리들도 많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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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 데서 같이 막 뛰어놀고. 어, 어, 그러니까 맞아요.
사실은 그런 거 하고 싶어요. 다 모여서. 화면 하지 말고 좋은데 환자 한 몇천 명, 몇천 명 해가지고 행사 때리죠.
스타필드 딱 그 광장에 딱 모여가지고 무대 딱 세우고 어, 이렇게 마무리해볼까요?
마무리 해볼까요?
네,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고요.
네. 네네.
나중에 스타필드에서 만나기로 해요.
네, 어, 만들어주세요.
안녕.
감사합니다.